오케이. 그러면 한번 갈까요? 고려가요 특징 옛날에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시기 말씀하세요. 시기 언제 시기? 고려시대. 그쵸? 고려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조선 초까지. 끝났어요? 다음 몇 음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몇 음보? 삼음보. 얘가 삼음보예요. 얘가 삼음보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 다 뭐를 갖고 있다? 후렴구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후렴구가 다 있다 그랬어요. 그래야지 서민계층이니까 어, 잘 기억을 해서 전해지죠. 구전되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슨 계층? 서민계층. 서민계층 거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러분 각 연들이 다른 이야기를 갖고 있다. 소재가 각각 다르다. 무슨 체 무슨 체? 분절체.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라 했어요? 분연체. 기억나시죠? 어, 분절체, 분연체. 그때 어, 막 여성과 주역 막 얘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여성과 주역 막 얘기하면서. 음. 그러면 얘가 이거죠. 그러면 얘를 그대로 바꾸시면 돼요. 가사. 조선시대 때의 조선시대 때의 시. 그쵸? 시를 우리는 가사라고 한다. 그러면 가사의 특징을 그대로 바꿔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건 시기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조선시대 이렇게 가세요. 조선시대, 그래서 일제강점기 초 이런 이 정도까지 얘기하는데 일제 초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얘가 삼음보예요. 고려가요가. 그러면 가사 몇 음보? 사음보. 왜냐면 삼 아니면 사밖에 없으니까. 삼 아니면 사밖에 없으니까 얘는 사음보. 완전히 다 뒤집어 엎으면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후렴구가 있대요. 얘는 후렴구가 있대요. 그러면 이쪽으로 오면 얘는 후렴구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없으면 되는 거야. 얘 후렴구 같은 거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양쪽 중에 하나만 제대로 외우시면 이게 다 외워질 수 있어요. 다음에 네 번째, 쟤는 서민계층 거랍니다. 그럼 이쪽에 있는 거 얘는 무슨 계층? 그렇죠. 양반계층이에요, 여러분. 양반계층들이 향유한 게 가사 작품입니다. 다음에 다섯 번째, 제가 분연체, 분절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 이쪽에서는 하나의 이야기로 되어 있어요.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단연체, 호단자 써서 여러분 단연체 요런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야. 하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사는 길어요. 가사 작품들은 다 길어요, 여러분. 그 상춘곡 살짝 넘기면 여러분 관동별곡 나올걸요? 면앙정가 나오고 그 뒤에 보세요. 관동 보세요. 관동. 보이시죠? 여러분 넘겨보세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난리 났죠? 여러분 관동별곡 정말 길죠? 그죠? 관동 좀 어려워요. 관동 좀 어려워요. 그래서 요런 작품들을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이쪽이에요. 당공, 관동별곡 걔가 가장 길 거고요. 그죠? 요것만 얘기할게요. 양반계층의 향유합니다. 뭐에 대해서 썼을까요?
뻔하죠. 뻔해요. 충성심과 효도에 대한 이야기, 충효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요. 그리고 특히 충성하고 관련된 얘기들을 합니다. 왜? 정철님께서 그렇게 많이 쓰셨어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정철, 사미인곡, 속미인곡, 강동별곡 다 정철이라고 하는 분이 쓰셨어요. 그분 유배 가셔가지고요. 물론 관동은 그렇지 않지만 유배 가셔가지고 유배지에서 임금님한테 다시 한번 저 좀 불러주세요. 이런 얘기하거든요. 다 충성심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충효 이런 내용이고요. 하나 더, 자연 친화적 삶이요. 이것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 삶에 대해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 삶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나 욕심 없어요. 저 자연에 살고 있어요. 자연과 친구예요. 저는 속세에 대한 욕심 없고 부귀공명에 대한 욕심 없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말해요. 이게 그 당시 양반계층이니까 돈에 대해서 욕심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했으니까 실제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욕심이, 욕심이 있었는데 겉으로는 없는 척. 이래야 되거든요. 이 얘기와 자연 무욕의 삶 속에서 충성과 효도를 하는 게 바로 그 당시 양반계층들의 삶의 목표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거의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반대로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되고, 우리는 그 작품 중에서 상춘곡이라는 작품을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겁니다. 상춘곡은 여러모로 많이 중요한 작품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오늘은 가사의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조금 하는 거라도 반드시 복습하셔가지고 보셔야 돼요.